연중제 십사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성가정 성당 부주임 이재화 안토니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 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어떤 고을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고을로 피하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고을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예수님께서는 양을 이리들 가운데로 보내듯이 당신 제자들을 보낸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박해를 각오하라고 하십니다. 의회에 넘겨지고 매질을 당하게 되고 총독과 왕들에게 끌려가 재판을 받게 되고 서로 고발하여 죽게 할 것이며 예수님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요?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포기해야 할까? 다음에 간다고 할까? 뭐라고 핑계를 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제자들을 겁주기 위한 말씀도 아니고 미리 걱정하라고 하신 말씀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이 복음을 선포하는 과정에서 고통을 겪을 수 있지만 당신을 따르기 위해서는 거쳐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제자들은 박해와 고통도 함께 겪고 나누는 공동 운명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위험에 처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십니다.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해야 한다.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다는 것은 혹시나 이리 떼에게 생명을 뺏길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 생기더라도 뱀처럼 지혜롭게 위기를 극복하고, 그러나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비둘기처럼 순수함, 순박함은 잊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리 떼 가운데로 가는 제자들에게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해야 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한 사람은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사람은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뱀같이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함을 가진 채 복음을 전해봅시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 쉬고 있는 신자분들이 있다면 먼저 그분들에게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 영을 만날 수 있도록 초대하는 하루 됩시다. 아멘.
지금까지 부산교구 성가정성당 부주임 이재화 안토니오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이재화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